그래서 참 오랜 기다림 끝에 팀에 합류하게 된 외국인 투수들 엘빈 미겔 로드리게스 선수, 그 다음에 제레미, 이름이 참 어렵네요. <laughs> 제레미 로니 비슬리 선수, 요렇게 이제 팀에 합류를 하는 게 오피셜이 됐고, 어떤 모습 보여줄지는 아직 아무도 모르죠. 외국인은 소위 까봐야 안다는 말이 맞는 말인데 기본적인 커리어나 여러가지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이런 것들 봤을 때는 충분히 좋은 투수들이고 충분히 거물급 투수들을 데려왔다라고 우리가 봐도 뭐 될 것 같습니다. 그렇고 스프링 캠프가 있고 또 국내 우리 선수들하고 또 호흡도 맞춰나가고 궁합도 있을 거니까 아무튼 팀에 빨리 합류를 해가지고 유니폼 입고 또 연습하고 이런 모습을 보면은 더 실감이 날 것 같고요. 아무튼 두 선수 일단 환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레이예스 선수도 3년 동행을 하는 타자가 가르시아 선수 이후로 처음이죠. 그래서 또 굉장히 또 구단 역사에 남는 외국인 타자가 되고 있는데 내년 시즌에는 뭐 타격이야 계속 유지가 되는 선수고, 근데 병살 좀만 더 치고 홈런 좀만 더 치고 수비가 24년 시즌만 해주면 참 좋겠는데, 네, 그런 소망을 좀 남기면서